<laughs> 저도 드디어 샀습니다. I finally got the Dyson Corrale. 이렇게 생겼고 지금 다 충전됐고 it's fine, it's all charged. Let's start. 머리가 두꺼우니까 210도로. And now we wait. 다 됐어요. 오. 오. So I haven't curled my hair in like years, so I might be a little rough. 후후. 다이슨을 머리 다 했는데 일단 되게 빠르고 좀 무겁긴 한데 확실히 좀 윤기가 나는 느낌? 그리고 사촌 언니도 이걸 쓰는데 오래 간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과연 오늘 비도 오는데 테스트하기 너무 좋은 그런 조건이라. 짜잔! 머리가 좀 미쳐 보이지만 잘 단정하게 하면 하루 종일 어떨지 또 다시 테스트 해볼게요. 오랜만이야. <laughs> 잘 지냈지?
잘 지냈어.
아, 너 머리 왜 이래? 잘 지냈지?
잘 지냈지? 너는 유튜버 구독자를 부르는 애칭 같은 거 없어?
나 이제 200명 됐어.
200명 됐다고? 구독자가?
드디어.
축하해.
고마워.
축하 뭐 기념 뭐 해치라도 줘야 되나?
기념품.
꽃다발이라도 사왔어야 되나?
<laughs> 이런데 10년 만에 왔어, 진짜. 나 명함 나왔어. 너도 나왔지? 잠깐만, 다 잘 나오고 있어.
안녕하세요. 잠시만. 너 왜 이렇게 빨라?
아, 준비가 다 돼 있었습니다. 영업의 기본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영업도 안 하는데.
영업이 아니지 않나?
<laughs> 영업도 아닌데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청계지의 사원님. 네네. 네, 잘 부탁드립니다. 저는
안녕하세요. 김소연 사원님.
네네.
네네. 멋있다잉?
잘 부탁드립니다.
멋있다. 우리 다 컸다. 다 컸다, 우리.
진짜 다 컸다, 우리. 이제 우리 어른이다.
어른이 됐다.
우리 어른이다.
어른의 세상이다, 이거.
아, 이거야?
이건 내가 산 건데, 이거 <laughs> 색깔 잘못 사가지고.
응.
갈색인데,
어? 어? 나 이거 있어. 나 이거 쓰는데?
블링 써?
어, 나 이거 쓰는데?
진짜?
나 이거 올리브영에서 산 거지, 너.
아니, 나 인터넷. <laughs> 나 그거 잘못 사가지고.
나 주는 거야, 이것도? 응, 뭐야.
아, 이거는 협찬인데 이게 은근 좋아.
나 오늘 귀여운데? 아, 그래?
이거 오래 가. 근데 내가 갈색이 된 저기.
오, 잘 발린다.
됐다, 됐다.
오, 됐다, 됐다. 잘 발리죠?
너무 손가락에 벌 다 쓰는 거 아니야?
크래커스 도화지야, 도화지.
그게 뭐야?
도화지예요, 도화지.
거의 뭐 강아지.
<laughs> 강아지 뭐.
강아지 그거 footprint 느낌인데?
오, 괜찮다.
너 그렇게 써?
왜 그럼 어떻게 써?
이렇게 해야지. 그렇게, 이렇게 하면, 이렇게 해야지.
아,
결 살려야지.
지워야 되잖아.
이건 안 지울 거니? <laughs>
원래 약간 이렇게, 원래 이렇게도 해보는 거야, 다.
아, 그러면 그 결이 그거 뭉치잖아.
아니야, 괜찮아. 내 거야.
맞아. <laughs> 잘 써.
잘 쓸게.
취업 기념.
서로에게 선물하기.
히히. 안녕.
재밌었어요. 다음에 또 봐.
또 봐.